안녕. 오늘은 친구랑 스시 먹으러 잠실에 왔어요. 잠실 스시우미? 근데 여기 소피텔 건물에 있나봐요. 되게 좋네. 예쁘다. 르자동. 아, 완전 잘 받았네. 저쪽으로 가볼게요.
기름 안 좋아해서 말까지 너무 맛있는데? 음.
듬뿍 찍어서?
하우스 갔다가 롯데월드 갔다.
응. 네. 너 이태원 클라쓰 봐? 봤어?
I am a woman, not here to please you. It's time to move on, cause my time is now. I am a woman, play by my own rules. I got my two feet on solid ground. And then I take the first.
머스크향 좋아해?
어, 나 머스크도 좋아하는 편인데 엄청 좋아하진 않아.
한번 테스터 해봐. 사봉은 사랑이니까.
이런, 이런 게 그런 거야? 그 스크럽이야?
이게 스크럽. 스크럽인데 오일이랑 오일리하게 같이 있어서 이렇게 문대주면은 너무너무 부드럽고 너무 좋아.
아, 근데 어, 생각보다 엄청 크다.
음. 근데 이거는 이것도 오일리하게 섞여 있어서 샤워하고 나서
어. 아, 그럼 이거는 샤워 다 하고 바르는 거야?
아니? 그냥 샤워 오일이야. 샤워 오일. 향이 일단 오래가서 너무 좋아, 사봉은.
아, 저희 브이로그에 출연하셨어요. 팬이에요. 짠. 오호. 오, 우와, 통갈이 거야.
그래, 헝가리.
음.
오, 그래. 초콜릿 샬거푸레. 호두? 오, 이것도 맛있겠다. 음. 안 감고 왔는데?
주문할게요. 들어가셨네. 기다려준 거야 이제. 원래는 안 기다렸던 거 아시죠?
<laughs> 무시.
파르페 잡수시는 거 영상 좀 남겨주시면 안 돼요?
그럴게요. 뿅, 드셔요.
네. 오늘 날이야. 또 흔들려.
왜? 아니, 이게 조금 약간 꼭 여기 놨어야 되는 건가?
뭐?
<laughs> 그래.
빼는 소리 하세요.
음, 아, 맛있어.
베르사유 공주님 같으시네요.
아, 오늘 혼자 컨셉 맞췄잖아.
님이 공주 저 뭐였죠?
<laughs> 어, 내 생일이야.
나 뭐라고 했게? 나, 나 뭐라고 했지? 너가 뭐라고 했는데. 난 공주, 넌 뭐? 이랬는데.
기억이 안 난다. 데이지로만 생각해서. 어, 예쁜 것 같아. 내가 오늘 사진 찍어줄게. 아이폰 줘보세요.
네? 아, 사진 찍어주신다고요?
응.
저 지금 그 깽깽이 같이 자고 있는데요?
어. 아니야, 괜찮아. 오늘 화장했으니까 좀 옆으로 더 붙어보세요.
이쪽으로요?
어, 근데 좀 닦을게요.
<laughs> 나 맨날 거기에 뭐 묻어가지고.
어, 그냥 나도 그래. 어. 일단 이거 좀
어랑. 근데 이거 어떻게 이렇게 하는 거 맞아?
오.
좀 치워봐. 두 달이 지나면은 무조건 일주일 자라고 피씨알 받으세요라고 해서 보건소 가서 받았는데 음성 안 찍을 거야.
어.
왜 이렇게 접어서 줘?
히히.
이게 사람이 한 명도 없어서 좋다.
감사합니다. <laughs> 나와. 잘 나왔구만.
좋고. 와, 이거 티가 엄청.
묶여있네?
어, 그리고 뭔가 엄청 뭔가 많아 보여. 좋아 보여.
애샹.
안녕. 오늘은 아침부터 네일을 하러 갈 겁니다. 지금 너무 오랫동안 해서 손톱이 너무 길어져가지고 오늘은 주말이에요. 주말인데 아침부터 나와주신 원장님께 감사드리고요. 총총총. 아이고. 던킨. 오랜만이네. 너무 배고파가지고 왔습니다. <laughs> 짠. 두 시간 걸렸어요. 오. 네일만 오는 시간이 엄청 빨리 가네. 짠. 오늘은 요렇게럼 해봤습니다. 아, 귀여워요. 뭐야. 어, 저기는 그건가?
어?
전시를 보러 왔습니다. 오늘은 이거 두 개 다 보고 갈 거예요. 아.
일, 이, 삼을 보고 사.
다 닫았어. 강남구 다 닫았어.
아, 그래요?
어?
맛있어요.
장데이트하고 먹어야겠다.
우와, 우와.
음, 이거 생선 그거구만.
응.
봐봐. 이, 이 뼈부터 빼야 돼. 잠깐만, 잠깐만.
대박.
음, 안 돼. 이거 가운데 부러뜨려야 돼. 부러뜨려. 부러뜨려. 응, 그거 먹어. 맛있겠다. 내가 먹을래.
먹어볼게.
물 왜 이렇게 많이 넣었어?
몰라.
이렇게 해서.
사고가 나왔구만.
열어놔.
너무 뜨거운가 보다. 그렇게 많이 안 넣은 것 같은데.
뜨거워서 그래.
응. 스키.
음. 짠. 짜잔. 좋습니다. 음, 맛있겠다. 천혜향 진짜 맛있거든요, 이거. 맛있습니다. 힝, 맛있겠다.